자, 그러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회원가입 테스트부터 어, 해보자면, 자, 그 참고로요, 그 이 테스트에서는, 테스트 클래스에서는 이 transactional을 붙여주면 그냥 자동 rollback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얘를 굳이 안 써도 되긴 해요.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나중에는 어, 서비스 클래스에다가도 이 transactional annotation을 사용하는 상황이 있거든요. 그때는 자동 rollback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테스트에서는 얘가 자동 rollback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. 근데 뭐 이거 rollback을 걸어줘도 되니까, 아이고, 그냥 이렇게 명시적으로라도 표현하고 하셔도 됩니다. 어, 가입. 자, 여러분들 요거를 요렇게 우리가 잡아도 돼요. 자, 어떤 식이냐면 그 우리가 매번 매번 등록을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등록하는 걸 매번 할 수 있잖아요. 뭐 가입을 하든 조회를 하든 수정을 하든 뭐 뭘 하든 간에 우리가 매번 뭔가 데이터를 등록을 해야 돼요. 등록을 해야 되는데, 자, 그런 거를 따로 이렇게 method로 빼도 됩니다. 자, 어떤 식이냐? 어, 자, 디티오에다가 생성자 하나만 좀 만들어 볼게요.
생성자 Alt insert 아이디를 제외한 나머지 정보로 생성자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또 뭐 사용할 일이 있으니까 이것도 각각 추가해 주시고요. 이메일, 패스워드, name, age, 모바일만 가지고 만드는 생성자 하나 추가하고, 그 다음에 Lombok annotation으로 no args, all args 생성자를 각각 예, 추가해 놓을게요. 어, 그 다음에 다시 테스트 클래스로 돌아가도 되죠? 네, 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를 하느냐? 아, 이게 이렇게 되면 잠시만요. 제가 뭘 지금 잘못 썼어요. 이렇게 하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, 이제 우리가 뭐 새로운 회원 등록하는 걸 여기저기서 많이 쓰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이제 그 새로운 회원 등록하는 걸 따로 이렇게 method로 뺀 거죠. 그래서 이 녀석은 return 타입이 member 디티오인 거죠. 매개 변수는 없고. 그러면 이제 요 save를 할 때 우리는 디티오 객체를 넘겨줘야 되는데, 이제 이 new member method를 호출하면 여기서 만들어진 이 객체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코딩을 이제 막 하시다 보면은 반복 작업 같은 반복 뭐 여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이런 거는 공통 method로 뽑아내도 됩니다. 안 뽑아도 상관없어요. 그냥 이거 대신에 그냥 요거 그냥 써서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얘를 어 얘를 잠시만요. 얘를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이렇게 원래 우리가 이렇게 했죠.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그냥 해서 요 공통 method로 쓸 수도 있다라는 거죠. 네. 막 그렇게 또 당황하고 그러지 마세요.
I
자, 그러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입과 조회는 어떻게 보면 동시에 이제 조회 기능이 같이 테스트가 되는 개념인데, 어, 우리가 또 find by 아이디를 해야 되는데 아직 서비스에다가 만들어 놓질 않아서 자, 서비스 클래스로 잠시 와서요. 자, 이렇게 만들, 만들어 주겠습니다. 어. 이렇게 한 줄 쓰다, 세 줄 쓰다 똑같은 겁니다. 이렇게 그냥 한 줄로 다 쓸 수 있고, 아니면 이렇게 세 줄에 걸쳐 쓸 수 있고. 리턴을 써주면 되죠. 주석 처리된 거 쓰고, 그다음에 리턴. 그러니까 이렇게 한 줄 쓰든지 이렇게 세 줄 쓰든지 다 둘 중에 하나.
자, 어, 다시 넘어가도 될까요? 되는 거죠? 자, 그러면 이제 서비스의 find by 아이디를 합니다. save 아이디로. 그래서 가져오는 거죠. 가져와서 저거 안 했네요. 저는 import static 어 뭐더라? 점 assertj 점 core 점 api 점 assertions 별 하세요. 가져오세요. 자, 참고로 얘는 JUnit은 아니에요. 그냥 assertj라는 자바에서 제공하는 테스트 framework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JUnit하고 거의 유사합니다. JUnit에도 assert that이라는 게 있고요. 네, 근데 이제 조금 더 assertj가 가독성이 좋다고 또 많이들 얘기합니다. 그래서 뭐 거의 비슷해요. 네. 근데 이제 굳이 따지자면 우리는 JUnit이 아니라 assertj라는 테스트 framework를 사용했다. 어쨌든 테스트 framework입니다. 그러니까 요게 돼야 우리가 assert that 어쩌고저쩌고를 쓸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래서 자, assert that 뭐랑 뭐랑 new member의 어, 멤버 이메일과 is equal to member 디티오의 멤버 이메일이 같은지. 자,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 우리가 new member라는 게 객체잖아요. 그죠? 요거 호, method 호출 자체가 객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된 거예요. 네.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쓴 방식이 헷갈리면은 그냥 이렇게 쓰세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긴 코드를 보면서 본인이 편한 대로 바꿔서 쓰는 거에 연습이 돼야 돼요. 네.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연습을 하셔야 돼요. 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뭐 보여드리는 건데 이제 계속 이렇게 하지 하지 못해요. 네.
아니면 뭐 이렇게 한 줄 표현을 제가 좀 쓸 건데, 그거를 여러분들이 무조건 쓰는 건 연습을 좀 해보시기, 해보시기 바랍니다. 블로그 검색해보면 이런 식으로 코드 쓰는 게 진짜 많아요. 여러분들이 이런 걸 못 읽어내면은 참고를 못해요. 네. 블로그 앞, 구글링 아무리 해도 참고를 못해. 코드가 안 보이니까. 이걸 볼 줄 알아야 된다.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된다. 한숨 금지, 한숨 금지. 그래서 일단 한번 돌려보면은 예, 잘 됐다고 합니다. 네. 어, 자, 로그인 테스트까지만 하고 시간을 좀 드릴게요. 자, 여기서는요. 자, 또 가입을 해야 되는데, 그 여기서는 지금 제가 따로 변수를 쓰는데 요거 조금 있다가 밑에서 이유가 좀 있어요. 어, new member를 기껏 만들어 놓고 안 쓰고 있는데요. 네. 자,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이고.
자, 일단 그냥 쭉 썼습니다. 자, 한번 해보- 일단 써보시고.
로그인 아이디랑 비밀번호만.
우리 로그인할 때는 아이디 바꿔보고.
진짜 장난이었어 진짜.
이렇게 뭐 소리가 좀 헤어져
개발해서 딴 거로
어.
자, 어, 요 로그인 테스트는 요렇게 하는 이유, 요렇게 그냥 굳이 이렇게 또 한 이유는 뭐냐면, 어, 우리가 회원가입할 때와 로그인할 때 똑같은 아이디 패스워드를 써야 되잖아요. 그죠? 네, 그러다 보니까 요 멤버 이메일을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쓰려고 그래서 그냥 여기서 변수 하나를 선언해서 이런 식으로 쓴 겁니다. 네. 그러니까 이게 또 테스트 코드 짜다가 저 값을 틀릴 수도 있거든요. 네. 뭐 그럴 일은 잘 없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예 변수로 해서 쓴다면 좀 더 틀릴 염려가 없겠죠. 조금 더 여기서 신경을 쓴다면 여기다가 final을 붙여주면 이메일과 패스워드 값 변수를 절대 바꾸질 않, 바꿀 수가 없겠죠. final이라고 주면은 변수 값을 못 바꾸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가입을 했어요. 가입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보로 로그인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각각 다른 객체여야 되는 거죠. 각각 다른 객체. 그래서 우리 실제 로그인할 때도 뭐 아이, 이메일과 패스워드만 넣고 들어올 수가 있죠. 그래서 그 두 개 값만 가지는 디티오 객체를 만들어서 이제 로그인 method로 던져 보냈죠. 결과를 받았고 우리는 결과를 디티오 타입으로 받고, 받도록 했으니까. 자, 그래서 결과가 is not null입니다. 아, null이 아니면 우리가 이제 우리가 뭐 비밀번호 틀리거나 아니면 해당 계정이 없거나 그러면 우리가 null로 return을 주기로 했고, 그 다음에 아닌 경우에는 이제 디티오에 뭔가 담겨 올 거니까 그럼 얘가 null이 아니면 로그인이 됐다, 이렇게 판단을 한다. 네, 이런 식으로 예, 로그인 테스트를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 돌려보면은 예, 잘 돌아갔습니다. 네.